안녕하세요. 상동교회 이성조 목사입니다. 오늘은 10월 14일 수요일 아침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7장 우리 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제 성막의 뜰에 관한 것인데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제사할 수 있는 성막의 뜰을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크기는요, 100규빗, 50규빗이니까 46m, 23m 되는 꽤 넓은 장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넓은 뜰을 준비하신 것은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성전의 뜰 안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제사하도록, 그리고 용서함을 받도록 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저희 교회도 이렇게 만민에게 우리의 교회가 열려 있어서 누구든지 우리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우리 20절, 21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들에게 올리브 기름을 준비, 순수한 올리브 기름을 준비해서 그 등불을 켜고 그 등불이 밤이 새도록 꺼지지 않도록 준비하라는 것을 특히 강조하시고 있습니다. 왜 그러실까요? 우리 옛날에 시골집에 보면요, 이렇게 밤중에도 환하게 마당뜰에 불이 켜진 집이 있어요. 그것은 아직 그 식구 중에 한 명이 집에 들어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우리가 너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돌아와 라는 뜻이죠. 마찬가지로 이 등불의 역할도 그 세상 밤이 맞도록 이렇게 켜진 것은요, 세상 속에 많은 어둠 속에서 좌절과 실패 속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그 등불을 보여줌으로써 너 돌아오기만 하면 돼. 실패해도 괜찮아. 죄져도 괜찮아. 아버지께 돌아오기만 하면 돼. 아직 우리는 기다리고 있어. 마치 탕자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마음처럼 항상 우리가 기다리고 있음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등불은 세상에 실패한 사람들에게, 좌절한 사람들에게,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마지막 소망이 되는 거죠. 아, 맞아. 걸로 다시 가면 돼. 회개하면 돼. 바로 이것이 등불입니다. 바로 이 등불을 밝히는 것이 우리 교회의 참된 존재 목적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 말씀에 보면 이 성전의 뜰이 있고요. 성전의 뜰에 밝히는 등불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교회는 우리는 교회의 성전만 크게 짓고 등불이 없다면 이 땅의 죄인들을, 실패한 사람들을, 고통당한 사람들이 어떻게 찾아오겠습니까? 만약에 등불만 있는데 성전뜰이 없다면 그것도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마당뜰뿐만 아니라 등불 그리고 기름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 성경에서 이 기름은 우리 성령의 역사를 항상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이 역사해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기도의 등불이 계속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는 언제나 회개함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성전의 넓은 뜰도 준비해야겠지만 우리 교회 안에 있는 그 기름, 성령의 역사를 끊이지 않게 하기를 기도합니다. 항상 말씀으로 은혜 받고요. 항상 기도의 이 등불이 우리 교회 안에 꺼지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제나 회개함으로 다시 성령의 역사를 시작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시대에 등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